자, 30번. 제곱장의 계수 1인 3차 함수 fx와 그 다음 자연수 m이 주어져 있지? 그 다음에 0보다 큰 범위에서 정의된 함수 gx가 주어져 있대. 자, gx를 보니까 뭐지? 등비수열 극한이지? 여기서 보니까 공비가 n분의 x니까. 근데 무슨 범위? 0보다 큰 범위에서 나눠줘야 되지? 제가 먼저 얘를 먼저 정리하고 가자. 일단 지금 공비가 n분의 x인데, 자, n분의 x가 뭐보다? 그치? 0보다 큰 범위니까 0보다 그 1보다 작아야 되지? 그 다음 n분의 x가 뭐일 때? 1일 때. 그 다음 n분의 x가 뭐보다? 1보다 클 때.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지. 자, 1 때는 어차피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니까 뭐가 남아? X가 남지. 얘일 때는 x가 남지. 얘가 지금 어차피 1인 거니까 얘가 1 집어넣으면 얘가 2가 되나? 그치? 얘는 2분의 fx지. 얘 1 집어넣으면 fx잖아. Fx 더하기 얼마? X. 근데 얘 조건을 만족해 m이 얼마인데? X가 m이지? m만 집어넣으면 되지. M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바로 집어넣을까? M. 그러면 얘가 2분의 fm이 되지? Fm 더하기 m이 될 거야, 이렇게. 자, 마찬가지. 그 다음에 얘가 0보다 크면 무한대분 무한대꼴이니까 얘는 의미가 없는 거지. 그 다음에 얘 약분시킨 거 얼마? 얘가 fx 남지. 이렇게. 일단 이렇게 정의돼. 그러니까 fx, 결국은 gx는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였어. 자, 얘를 좀 정리할까? 양변에 m이 자연수였지? 양변 m 곱해. 그럼 이 주어진 값이 x가 0하고 m 사이에 존재하지. 얘는 x가 m, 얘는 x가 m 크지. 자, 그러면 얘가 0, x가 m 사이에 존재하고 얘는 x가 m이었고 x가 지금 이제 m보다 큰 범위. 자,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네. 이렇게. 자, 가보자. 다음 보니까 gx가 뭐지? 0에서 무한대까지 뭐지? 미분 가능하다는 조건 있지? 그게 미분 가능이야. 일단 뭐 미분 가능이니까 뭐 0에 우리 어디서 0보다 큰 범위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뭘 확인해 줘야 돼? 그 m에서 미분 가능 확인해 주면 되지? 그러면 첫 번째 가 조건에서 우리 알 수 있는 값은 뭘 할 수 있어? 그 연속이 돼줘야 되지? 일단 m에서 x는 m에서 연속. 연속은 집어넣으면 되지. M이 되고 얘 지금 정확한 함수값이지. 2분의 fm, fm 더하기 m이야. 그 다음에 얘는 우칸이 fm이지. Fm, fm 이렇게. 근데 얘가 만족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fm m이 되면 돼. 얘 m 집어넣어봐. 그러면 m 되잖아, 맞아? 결국 얘하고 얘 같아지면 돼. 어차피 연속이 될 거니까. 자, 그럼 fm이 얼마? Fm이 m이 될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지. 미분계수가 같아야 돼. 미분계수는 자미분계수 구하자. 자미분계수 얼마야? 미분하니까 m 집어넣으면 1이지. 1이 되고 우미분계수는 여기서 미분하니까 얼마야? F prime m이 될 거야. 그래서 이게 fx라는 단서를 이렇게 찾았단 말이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g prime m 플러스 1 값이면 0보다 작거나 같잖아. 맞지? G prime m 플러스 1을 한번 구해보자. 얘를 만족하는 값은 일단 m 플러스 아니지. 여기 있잖아. 그럼 이 함수지. 얘가 gx야. 그럼 그걸 미분해서 m 플러스 1 집어넣으면 되지. 자, 그럼 거기서 알 수 있는 값은 얼마야? 얘를 미분하니까 f prime에 m 플러스 1 값이 얼마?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나를 한번 볼게. 나를 보니까 다음 주어진 방정식은 뭐지? 그치? 자연수의 개수가 k개래. 아, 그러면 일단 문제가 보니까 뭐지? 얘하고 얘의 관계성이잖아. 하늘을 보면 돼. 얘 주어진 함수가 있을 때 걔를 얼마큼, x 얼마큼, 마이너스 1만큼 평형시킨 함수지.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 그래프 개형을 좀 그리면 문제 뜻 좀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방정식 근인 거니까. 맞지? 자, 그러면 자, 왜 지금 여기서 gx가 지금 이제 뭐냐면 지금 3차 함수고 최고차항이 3차 함수고 1차 함수잖아. 그래서 3차 함수, 1차 함수의 미분 가능성은 특정한 미분 가능성은 경우수 몇 개 안 돼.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빨리 그릴 수 있는 거야. 너무 많이 알려져 있잖아. 맞잖아. 이렇게 그림 빨리 안 그려볼게. 자, 나조건 한번 보자. 나조건. 자, 나조건 얘 방이 풀면 뭐지? G의 K가 뭐 0이 되는지 또는 뭐지? GK 플러스 1이 얘가 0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의 K 개수 몇 개? 그지? K의 개수가 3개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어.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 그림 그려보자. 일단 여기서 0에서 n까지지? 0에서 n까지인 거니까 m까지. 그때 뭐지? x지. 이게 당연히 x, m이 되지? 그 다음에 여기가 y는 x는 직선이야. 얘가 y는 x. 그 다음에 얘는 뭐지? 최고차항 계수 1인 3차함수잖아. 최고차항 1인 거니까 3차함수는 뭐 그 값을 가질 수도 있고 그 값을 이렇게 가질 수도 있고 그 값을 갖지 않을 수 있지. 그 값을 갖지 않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그릴 수 있단 말이야. 두 가지 케이스 분리해주면 되겠지. 제가 미분 가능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주면 돼? 얘를 지금 어떻게 평형시켜서 이렇게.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그럼 이렇게 연결된 미분 가능이 되겠지. 접하면서 만나는 거니까 이 하나. 그 다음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접하면서 만나는 거. 두 개지. 그 다음에 얘를 움직이더라도 얘를 움직이더라도 이렇게 또 이렇게 되겠지. 얘 두 개야. 근데 아까 얘 접할 때랑 똑같아. 맞지? 모양이? 얘는 어차피 이 점에서 만나는 거 얘랑 만나는 똑같단 말이야. 이렇게. 맞잖아. 비슷하지? 그래서 얘는 제외시킬 거야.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얘는 자, 그러면 얘 확인해 볼게. 그러면 첫 번째 얘를 확인해. 당연히 우리가 눈썰미를 가지고 뭐지? 얘가 되겠지. 얘. 얘는 안 될 것 같아. 얘. 제가 얘부터 볼까? 얘부터 하자. 얘부터 해보자. 얘부터 하자. 그럼 이렇게 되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겠지. 얘가 뭐 gx야. 맞지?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 미분 가능이야. 미분 가능인데 뭘 g prime m 플러스 g prime m 플러스는 얘잖아. 그치? m 플러스 1에서 뭐지? 미분계수가 0보다 작아. 근데 여기는 m 플러스 1에서 미분계수 뭔데? 0보다 크잖아. 얘 만족해 안 하는 거야. 맞지? 그럼 얘는 잘못됐다는 거지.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얘를 가지고 어디 가지? 다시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거지. 이렇게. 이런 그래프 그려줘야 돼. 자, 그럼 이런 그래프 그리니까 그림 이렇게 되잖아. gx가 이렇게 gx가 되지.
이렇게. 그럼 봐봐. x 보니까 n 플러스 1, n 플러스 1에서 뭐냐? 미분계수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이 주어진 범위에서 이까지 여기서 n 플러스 1이 존재하면 되겠지. 이 사이에 n 플러스 1이 존재하면 돼. 이렇게. 만족하지. 가능한 거야. 지금 이 상황인 거야. 맞지? 얘가 y는 뭐가 돼? y는 gx가 되는 거야. 이렇게. Gx. 근데 지금 뭐랬어? 우리는 얘 주어진 방정식근하고 이 방정식근을 만족하는 자연수 개수 몇 개? 세 개가 돼야 되잖아. 맞지? 그럼 얘는 x 얼마큼? 마이너스 얼마 평행시키지? 그럼 이 상태 봐봐. 이 상태. 이 그림 상태에서는 얘를 평행시켜봐. 얘를 평행이동 시키더라도 똑같이 이렇게 평행시켜봐. 그럼 어차피 양수인 근이 한 개도 안 같잖아. 자연수가. 이거 자연수 평행시키더라도 얘도 g의 k 빼기 1인데 얘도 뭐지? 자연수근이 같지 않지. 얘는 안 되는 거야. 이제. 이 상태는 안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있어? 그러면 그렇지. 얘 주어진 그래프기 얘는 고정이 됐잖아. 얘 삼차함수가 이 주어진 극소값이 이 x와 접할 수도 있고, 맞지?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날 수 있겠지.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를 분리해 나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확인해보자. 얘가 x와 접할 때부터 해보자. 일단은 지금 x와 y는 x라는 직선이 있고 m, 그 다음에 3차함수 주어지지. 그 다음에 x 접한대. 이렇게 접한대. 얘가 y는 gx야. Gx. 자, 그럼 얘를 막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시키면 얘가 만들어지잖아. 맞지? 자, 그럼 평행시켜볼게. 얘를 평행시켜. 그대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시켜. 자, 그럼 이렇게 된다 치자. 그럼 그때 만족하는 얘가 0이 된 값은 뭐지? 이게 한 개. 또 얘를 평행이동시키지? 얘가 지금 이제 뭐냐면 얘가 y는 gx 플러스 1이야. 이렇게. 그럼 얘도 지금 이제 0이 되는 값 몇 개인데? 양 자연수가 되는 거니까. 이게 두 개잖아. 얘가 한 개면 얘도 평행시켜. 얘도 한 개 존재할 수 있는 거야. 자연수근이. 그럼 몇 개? 두 개야. 세 개가 나올 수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접하는 것도 안 돼. 그럼 뭐 밖에 없지? 그치? 이 주어져 있는 이 삼차함수가 x가 두 점 만나는 것밖에 없어. 맞지? 그렇게 해서 분리해 나가는 거지. 맞지? 그럼 얘도 안 돼? 지울게, 쌤이. 자, 그럼 두 점 만날 때 해볼게. 여기 지금 y는 x는 직선이 있지. 삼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두 점 만날 때. 이렇게 y는 gx가 주어져 있다 치자. 이렇게. 그럼 얘를 뭐 한 거야? 얘를 똑같이 평행시켜. 지금 현재는 딱 두 개 만나잖아. 이렇게. 두 개 만나. 그럼 얘를 평행시켜 볼게. 자, 평행시켜. 자, 평행시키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지금 뭐지? 얘가 지금 g의 x 플러스 1이란 말이야. 얘 gx고. 맞잖아. 그럼 여기서 gx가 0이 되니까 몇 개? 두 개. Gx 플러스 만나면 두 개. 총 네 개잖아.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자연수근이. 그럼 어떻게 돼? 겹쳐야 되지. 겹쳐야 돼. 얘가 지금 어떻게 되지? 얘가 0이 되는 값하고 얘가 0이 되는 값 겹쳐. 딱 이렇게 겹쳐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지금 그림 몇 개 나와?
세 개가 나오지, 자연수근이 어디? 그치? 여기랑 여기랑 여기 딱 자연수가 세 개야. 겹치니까. 그럼 얘가 얼마큼 마이너스 얼마큼 지금 마이너스 얼마큼 평행시킨 거잖아. 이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얼마큼 평행시킨 거란 말이야. 그럼 얘의 길이가 얼마 돼? 얘의 길이가 1고 얘의 길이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지금 현재 이 상황인 거야. 맞지? 그래서 딱 얘를 만족하는 그래프 개형, 우리가 gx가 얘는 중요한 게 아니다. 얘가 중요한 거잖아. 맞잖아. 그래서 만족하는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되느냐면 gx가 이렇게, 여기는 y는 x는 직선이고 3차함수 이렇게 지금 만족해야 돼. 됐지? 그럼 3차함수 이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지? 당연히 x 미분 가능해요. 이 극소값이 뭐 작아야 돼, 안 작아야 돼? 뭐 작다는 존재성까지 이제 확인해 줘야 되는데 이 문제는 그렇게까지 확인할 필요는 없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해볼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뭘 구하는 거냐면 이제 일단은 지금 만족한 게 구했어. GX를 찾았어. 그 다음에 이 주어진 부등식을 만족하는 뭐지? 자연수 개수. 그럼 몇 개? 또 세 개. 그러니까 다가 좀 어려워. 다가 좀 어려운데 다가 또 재볼게. 일단 저 부등식이지. 일단 여기 gx 플러스 지울게. 얘는 큰 의미가 없는 거니까 지우자. 자, 일단 자연수 개수인 거니까 지금 자연수는 이게 뭐, 얘가 지금 뭘 지금 이 m 있잖아. 여기 m 있고 m 이 자연수지. m 자연수 했어. 그 다음에 얘도 두 개 자연수잖아. 아까 자연수 그린 거니까 얘도 자연수야. 그러면 이제 얘를 만족하는 값은 한 개, 지금 현재 한 개 있지 뭐. 얘지. 얘는 지금 만족해. 왜? 얘가 뭔지를 모르게 k라 둬봐. k. 그럼 k라 두면 이건 k 플러스 1이잖아. 맞지? 그럼 여기 k, k 집어넣어봐. 등호 들어갔어. 여기 등호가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같아지잖아. 만족한다면 얘를 일단 만족하는. 지금 한 개가 지금 만족해. 한 개가. 지금 맞지? 얘가 지금 만족하는 거야. 얘가. 한 개 만족해. 근데 몇 개 만족? 세 개가 나와야 되잖아. 맞지? 그럼 얘가 만족하기 위해서 어떻게 얘가 만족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이 사이에 어떤 좋은 자연수가 존재한다는 거지. 근데 그 자연수 한 개 알고 있잖아. 뭐 n 플러스 1. 아까 전에 n 플러스 1 집어넣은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잖아. 이 범위에서 n 플러스 1이 존재해. 그럼 n 플러스 1이 이 어딘가 존재하면 되겠지. 맞지? 그럼 n 플러스 왜 존재할까? 당연히 이쪽에 존재하면 되지. 여기. 여기가 좀, 왜 이 극대부터 시작해서 내려가면 되잖아. 여기 n 플러스 1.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가 만족해, 안 해? 얘 만족하나? 얘 만족하지 않지. 왜? m을 집어넣어봐. m하고 n 플러스 1 중에 누가 m, gm이 함수가 커야 되는데 얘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맞지? 그럼 얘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n 플러스 1이 얘보다 작아야 되겠지. 맞지? 자, 그렇게. 그러면 일단 얘가 되기 위한 조건인 거니까 작다고 해봐. N 플러스 1 어디 가야 되지? 얘의 함수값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이 정도, 이 정도. n 플러스 1 있으면 돼. 됐지? 그럼 얘가 만족해. 다를 만족하지. 근데 세 개를 만족해야 돼. 얘는 일단 만족하잖아. 그럼 얘가 만족해야 돼, 안 해야 돼? 그치? 얘가 만족해야 돼. 그럼 얘가 만족하면 뭐, 얘가 n 플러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그치? 얘가 n 플러스 2가 돼줘야 왜 한 가지 컸을 때 크는 거잖아. 그럼 얘가 지금 n 플러스 1이면 얘가 얼마 돼야 돼? n 플러스 2가 돼줘야 돼. 이렇게. 그래야 얘가 만족하는 거야. 됐지? 그럼 또 얘가 만족하니까 또 얘가 만족하잖아. 맞지? 딱 세 개 만족하는 거야. 이 케이스 하나. 그럼 얘가 얼마? 1만큼 증가하니까 이게 n 플러스 얼마 되지? 이게 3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첫 번째 얘를 일단 만족했어. 자, 두 번째 한번 볼게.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 그래서 다가 좀 힘들었어. 다가 좀 어려웠을 거야. 자, 여기 당연히 m이고 그림이 이렇게 지금 얘가 y는 gx야. 이렇게. 자, 그럼 마찬가지 m 플러스 얘보다 작거나 같은 게 위에 있을 수 있잖아. 이렇게 이게 위에 있을 수 있어. 이렇게 클 수 있어. 이렇게 커버리면 얘가 만족해 안 해? 얘는 만족하지 않는 거야. 그럼 이게 만족해. 얘 좀 만족하지 이제? 이제 만족해. 그럼 얘가 지금 일단 만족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사이에 뭐가 있어야 돼? 그치? 여기도 만족하는 거니까 이 사이에 반드시 한 개가 있어야 돼. 얘부터 시작하면 그럼 얘가 얼마 돼? M 플러스 2가 되겠지. 그럼 얘가 얼마 돼야 돼? 얘가 만족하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세 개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가 얼마 되는데? 얘는 m 플러스 3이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얘가 1인 거니까 얘가 얼마인데? 그치? 얘가 m 플러스 4가 될 거야. 이렇게 하면 또 다 조건을 만족하는 몇 개? 하나, 둘, 세 개가 나온다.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얘하고 얘 중에서 누가 얘, F, 얘에 대한 함수가 얘의 함수가 누가 큰지 몰라. 케이스를 분리해서 문제 접근하라는 거지. 맞지? 그 문제였어. 자, 그러면 얘 두 가지가 만족하네? 그치? X 이렇게 되더라도 만족했어. 이렇게. 자, 그럼 가보자. 우리 구하는 값은 뭐지? 그치? G12잖아. G12를 구하래. G12는 뭐야? 그리고 GX는 뭔데? FX를 구하란 말이지. 함수 fx를 구하란 말이야. 그러면 fx 구하자. 자, 1번부터 fx 구하고 2번부터 fx 구해주면 돼. 자, 그럼 1번부터 하자. 자, 1번 해볼게. 자, 1번 하면 얘가 지금 fx 있잖아. 아까 잘려져 있잖아. 얘가 fx야. Fx. 자, fx인데 지금 x 거리 주어져 있다. 두 개. 두 개가 주어져 있지. 나머지 한 칸은 뭔지 몰라. 그럼 이렇게 되겠지. 맞지? 얘를 알파로 두면 되겠지. 3차함수니까. 그럼 fx를 정의하자. 얘를 좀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얘를 좀 간단하게 만들어 평행이동시켜 푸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 그냥 기본에 충실할게. 항상 기본에. 그래서 첫 번째. 자, fx는 뭐가 최고차항 1인 거니까 얘를 알파 두면 근이 주어지. 그럼 x 빼기 알파. 그럼 얘 근인 거니까 x 빼기 m 빼기 2. 얘도 근인 거니까 x 빼기 m 빼기 3이 되지. 맞지? 자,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어. 그때 뭔데? 얘가 뭔데? 알파하고 m을 구해야 되잖아. 식이 두 개 필요하지. 맞지? 뭘 이용해야 돼? 우리 지금 이용하지 않은 게 있지? 뭐지? 우리가 그림만 이용했지 식은 이용하지 않았어. M에서 미분 가능이라는 조건을 이용하지 않았단 말이야. GX가 M에서 미분 가능이 돼줘야 돼. 됐지? 그래서 미분 가능 조건 해놨잖아. 있어? 맞지? 그럼 미분 가능의 조건은 여기 연속과 미분계수 해놨잖아. 얘를 만족하고 얘를 만족하면 되지. 맞지? 그래서 FMM이 되고 F'M이 뭐 1이 되면 되는 거야. 됐나? 자, 그럼 확인하자. 그럼 여기서 FM이 M이래. M이 되면 되지. 그러니까 M 집어넣어. M 집어넣으니까 FM이 얼마인데? M은 이건 M 빼기 알파지? 알파. 그 다음에 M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지. 이게 M 집어넣으니까 얘 마이너스 3이지. 이렇게. 얘가 얼마 나와야 돼? M이 나와야 돼. 이렇게. 그럼 정해식이 얘는 어차피 6이잖아? 6이니까 곱하면. 그렇지. 얘는 6M.
빼기 6알파 얘가 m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m이 넘어와. 동력이니까 5m 빼기 6알파가 얘가 0이 되는 거지. 자, 찾았어. 그 다음에 미분계수지. F prime m 값이 아까 얼마였어? 위에 보니까 그치 1이었지? 얘가 1이었어. 미분계수 갖다 놔주고 연속근 미분계수. 그럼 f prime m을 구하자. 어차피 세 개 인수가 곱해지더라도 얘 미분하면 사라지 1 되는 사라지지. 그럼 여기 m 집어넣으면 되지. 그 얼마? 마이너스 2. 여기 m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한번 번갈아가면서 해주면 돼. 얘는 없어진 거니까 여기 m 집어넣으면 얼마야? 그치? M 빼기 알파. M 집어넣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지. 이렇게. 그 다음 또 뭐가 돼? 얘 미분하고 얘만 집어넣으면 되지. M 빼기 알파. 얘 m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럼 계산만 해주면 돼. 6. 얘 마이너스 3 곱해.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3m 플러스 3알파지. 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m 플러스 2알파. 이렇게. 자, 정리하자. 6에다가 얘 두 개 계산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5m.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5알파가 되나? 얘가 얼마나 돼? 1이 되지. 얘가 1이 돼야 돼. 그럼 이 두 개 연립해서 뭔데? m하고 알파 구해주면 안 돼. 구해지는 거야. 자, 확인해볼게. 얘는 5m, 5m 빼기 6알파가 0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5m이지? 플러스 5알파가 얘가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5지. 이렇게. 얘 두 개 연립하면 돼. 두 개 다 할까? 얘가 소거 되잖아. 맞지? 그럼 얘 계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알파가 되지? 그럼 얘가 얼마? 마이너스 5가 돼서 알파는 얼마? 알파는 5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나? 그럼 알파 5니까 이거 5를 집어넣어. 5를 집어넣어. 그럼 또 5가 약분이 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m 얼마? M이 6이 되네. 맞지? 근데 아까 애초에 m은 자연수였잖아. 만족하잖아. 맞잖아. 이렇게 만족하는 거야. 그럼 이게 다 집어넣으면 fx 다 결정이 돼, 안 돼? 결정되지. 그러니까 알파 대신 5 집어넣어. 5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x 빼기 얼마? X 빼기 5가 되고 얘는 6 집어넣어. 6 집어넣으니까 얘는 얼마? X 빼기 8이 되고 얘는 6 집어넣으면 x 빼기 9가 돼. 이렇게 해서 fx가 다 결정되는 거야. 됐지? 일단 얘는 결정이 됐어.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 구하는 값이 지금 뭐였어? 그지? G12지? G12는 어디 집어넣어야 돼? 12가 아까 m이 지금 아까 전에 선생님 뭐였어? m이 아까 6이, m이 6이었지? 6이었지? 알파가 지금 5였고 6이었단 말이야. 그럼 C12는 얘의 범위지? F12를 구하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12 집어넣자. F12지? 12는 12 집어넣으면 돼. 그럼 얼마? 7 곱하기 얘는 4 곱하기 얘는 얼마? 3이 되지? 얘 두 개 12지? 곱하니까 84가 되나? 답은 84가 일단 될 거야. 됐지? 일단 맞아 들었어. 그럼 얘도 해봐야 되잖아. 얘도 해봐야 돼. 자, 얘가 왜 안 돼? 그럼 얘는 당연히 안 되겠지. 맞지? 자, 왜 안 되는지 확인해보자. 일단 마찬가지 얘 문제를 보니까 딱 근이 주어져 있잖아. 얘도 마찬가지 얘를 연장시킬 때 얘를 알파로 주자. Fx. 자, 그럼 이 주어진 fx는 얼마가 돼? 일단 x 빼기 얘도 x 빼기 알파. 그 다음에 얘는 x 빼기 m 빼기 3에다가 그 다음에 x 빼기 m 빼기 4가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미분 가능이 있었잖아. 아까 연속성에서 fm이 얼마? M이 되고 f prime m이 얼마? 1. 얘를 통해서 구해주면 돼. 그래서 만족하지 않는 게 등장할 거란 말이야. <clears throat> 알파는 지금 범위가 없어. M이 자연수잖아. m을 가지고 문제 접근할 거야. 자, fm 구하자.
M을 구하니까 얘는 m 빼기 얼마야? 알파가 되지. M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3이 되고 얘는 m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되지. 이렇게. 그럼 어차피 이게 10이잖아. 계산하니까 12m 빼기 12 알파가 얼마가 돼? 얘가 m이 되는 거야. 그럼 묶고 넘어오니까 따라서 계산하니까 11m 빼기 12 알파가 얘가 0이 되지. 이렇게. 그 다음 미분해서 1, 미분해서 m 집어넣자. 얘를 미분하자. 얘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되고 더하기 얘를 미분하니까 어차피 얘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m 빼기 알파 얘를 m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가 되지. 더하기 이제는 얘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1이니까 얘 집어넣으면 되지. M 빼기 알파 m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지. 이렇게 얘만 정리하면 돼. 계산해보자. 얘는 얼마? 12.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4지. 마이너스 4m 플러스 4 알파. 얘는 마이너스 3 곱하니까 마이너스 3m 더하기 3알파지. 이렇게. 얘가 얼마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돼. 이렇게. 이게 한 귀찮아서 얘 정리하자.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7m 플러스 7알파. 얘가 넘으니까 얼마지? 마이너스 11이지. 얘 연립하면 돼. 가지고 가자. 마이너스 7m 플러스 7알파 마이너스 11이야. 얘 연립하면 돼. 자, 연립하자. 일단 여기서 우리 n 값을 구하자. 알파는 단수가 없으니까 m은 자연수잖아. 그래서 알파를 없애자. 여기 얼마? 11을 곱하기 7 곱해주면 되지. 그러면 계산하니까 위에는 77 m이 되고 얘는 84가 84 알파가 얘가 0이 되지. 얘는 11을 곱해. 얘는 12 곱하니까 얼마인데? 8, 12, 84지? 84. 얘 마이너스 84 m. 얘는 12 곱하니까 얘도 84네? 플러스 84 알파. 얘는 12 곱하니까 12는 132가 마이너스 132 이렇게 되지. 이 두 식을 마음대로 알파를 없애기 두 개 다 하면 되지. 그럼 더하니까 얼마인데? 얘는 마이너스 7m이지. 7m이 되고 얘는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132가 되지. 그럼 따라서 n값이 얼마나? n은 7분의 얼마? 132가 나오는 거야. 근데 m은 애초에 자연수라는 조건 주어져 있잖아. 이게 m은 애초에 자연수란 말이야. 자연수. 그럼 얘는 만족해 안 해? 얘는 만족하지 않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답은 위에 84가 됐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함수식을 세울 때 이렇게도 풀 수 있어요. 뭐 세울 수 있는 만큼 차이 함수를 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왜 단수가 이 미분과 딱 단수가 있잖아. fm이 뭐지? m, f prime m이 얼마인데? 1. 그럼 이 상황에서 뭐 이렇게 풀 수 있잖아. 얘가 지금 뭐냐면 fx 3차 함수니까 이렇게 그리고 m, n을 지나지. M, m을 지나. 그 점의 접선의 기울기 얼마네? 딱 얘가 얼마지? 1이지. 얘 기울기가 지금 1인 거야. 그러니까 이 접선을 세울 수 있어 없어? 그렇지. Fx하고 차이 함수를 통해서 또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 아, 그렇게 풀어도 되고 또는 우리 이렇게 풀 수 있어. 얘가 지금 주어져 있는 값이 지금 이 fx지. fx 0이 된 값이 복잡하잖아. 맞지? 그럼 이 m을 없애기 어떻게 하면 되지? 평행이동 시키면 돼. 평행이동. 얼마만큼? 마이너스 m만큼 평행시키면 돼. 그럼 마이너스 m만큼 평행시키면 이렇게 그림 그리지. Fx가. 지금 fx만 보는 거니까. 맞죠? 얘가 2하고 얼마? 3이 되는 거야. 딱 2하고 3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2하고 3이 되는 거야. M만큼, 마이너스 m만큼 평행시켰으니까. 얘를 뭐라고? y는 kx가 두고. 얘를 그냥 알파 두고.
자, 평형시켰으니까 얘도 바뀌지. 얘가 뭐가 돼? 얘가 어디 가는 거야? 그 0이 되는 거야. 0, 0을 가는 거지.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딱 이렇게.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지금 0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뭐 마이너스 m이 되겠지. 맞지? 이렇게. 여기 y는 x야. 이렇게. 얘가 지금 이제 gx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kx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kx를 어떻게 쓰면 되지? Kx를 하나 알파, x 빼기 알파. 평, x축방 평형시키면 제곱차 계수 변하지 않잖아. X 빼기 2, 그 다음에 x 빼기 3. 이렇게. 그럼 이 주어진 뭔데? k 값을 구하기 위해서 뭘 해줘야 돼? 그치? 이 0인 지점. 똑같이 평형시켰으니까 이 m이 0으로 가는 거야. 0에서 미분계수 구해주면 돼. 0에서 함수값이 얼마? 평형시켰으니까 똑같이 m이 나와야 돼. 그래서 이게 뭔데? K 0 값이 얼마? M이 나와야 되고. 맞잖아. 그 다음에 또 뭐? 미분계수고 k prime 0 값이 얼마 나와야 돼? 당연히 기울기는 변하지 않잖아. 여기 1이 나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미수 두 개, 식 두 개 주어지잖아. 그럼 똑같이 K와 N값 구할 수 있어 없어? 그치? 있지. 이렇게도 구할 수 있는 거야. 맞잖아. 그런 건 너희 한번 해봐. 그래서 선생님 가장 기본에 충실해서 기본에 한번 다시 한번 더 생각해봐.